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 예, 지금 오전 예, 여덟 시 오십 분 지나고 있는데 어, 반디캠으로 세 번째 오늘의 영상 아, 촬영합니다. 어, 두 번째 영상 예, 찍었는 영상과 지금 조금 수정과 변경을 해야 할 필요가 있어서 세 번째 영상을 또 바로 업로드를 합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어, 조금 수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어, 지금 현재 예, 어, 너무너무 머리를 아프게 하고 너무너무 몸을 아프게 하고 예, <clears throat> 예, 돼지를 갖다 붙여서 이 사람을 완전히 죽이려고 듭니다. 예, 이거는 진짜 이거는 어둠의 악령의 역사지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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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하나님이 왜 자기 자녀를 이렇게 아프게 할까요? 예? 영원히 사는 영생도 그냥 값없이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심으로 주시는 건데, 그런데 육신의 피로 이거 어? 이걸 주겠다고 이렇게 자기 자식을 이렇게 아프게 한다 이 말입니까? 이거는 아니거든요. 이거는 진짜로 예, 이거는 진짜 악령이 하는 짓입니다. 이렇게 머리를 아프게 하는 거예요. 치매 걸리게 만들겠다 하고 이거 하고 지금 머리를 이렇게 아프게 하고, 그리고는 뱀을 갖다 붙이가 죽이겠다고 협박하고 자식을 낳으라고 출산하라 하고, 이게 무슨 사, 이게 사단 마귀의 역사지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입니까? 날이면 날마다 자식을 죽이겠다고 협박하고요. 참 사단 마귀입니다. 하나님 아닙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안 따라가도 안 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예, 오월 육일 오늘 수요일 예, 지금 예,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 지나고 있는데 오늘 지금 반디캠으로 세 번째 영상 작업, 두 번째 영상과 네, 내용을 조금 변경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 이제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업로드를 하고 난 이후에는 아홉 시 되면은 인터파크의 직원들이 아마 출근을 하겠죠. 그러면 인터파크에 지금 어, 그 스피커 구매했는 거 아직 어, 그 주문 취소를 했거든요. 주문 취소를 했는데 아직까지 입금을 안 해줍니다. 이분들이 왜 이러실까요? 왜 주문 취소를 했으면 입금을 해줘야 되는데 왜 입금을 안 해주죠? 입금을 해줘야 되는 게 맞거든요. 예, 입금을 받을 수 있게 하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음, 내일은 예, 서구청의 긴급지원금 담당자에게 수령 계좌를 에스씨제일은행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예, 하나님께서 노르웨이어 성경을 묵상을 하게 인도해 주셨고 또 이에스비 성경도 지금 같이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오월 말까지 노르웨이어 성경을 묵상을 하겠다고 이렇게 두 번째 영상에 어, 기도를 어, 업로드를 했는데 요거를 조금 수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유월 삼일, 유월 삼일이 정축일 날인데요. 이, 이날까지만 노르웨이어 성경을 묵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사, 이사 창업 또 자녀의 오슬로 대학교 유학이 진행이 되지 않으면은 예, 유월 사일부터는 이에스비 영어 성경 묵상으로 넘어갑니다. 예, 유월 사일부터. 그리고 유월 오일 날에는 어, 서울 구로로 이사와 창업과 또 자녀의 호주 유학을 인도하실 것을 구하는 기도를 하면서 예, 다음 카페를 예, 다시 어, 다음 예, 새 카페 예, 다음에 새 카페를 개설을 합니다. 다음에 새 카페 개설하고요. 그리고 비메오와 어, 유튜브에 새 채널을 개설을 합니다. 예, 개설을 새로 합니다. 그래서 예, 새롭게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뭐 비메오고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뭐, 어, 또 카카오 티비까지 등등의 어, 지금 어, 엘이이티지 일일칠오로 지금 이렇게 새로 계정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어, 이 부분들도 예, 하나님의 어, 인도하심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예, 어, 유월 이십이일 날, 예, 예정대로, 예, 예정대로 유월 이십이일 날 사업자 등록증 폐업하고 주민등록번호 변경 신청하고, 예, 신규 계좌 서울 구로에 가서 은행 신규 계좌 개설하고, 그리고 이사와 창업을 어, 또 위하여 어, 구로의 부동산에 또 부탁을 하고요. 그리고 휴대폰하고 전화번호 어, 둘 다 기기 변경, 둘 다 전화번호 변경 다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예, 어, 구로로 이사를 가서, 예, 구로로 이사를 가서 이제 어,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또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아, 컨텐츠를, 컨텐츠를, 예, 영상 업로드 컨텐츠를 변경을 해야 할지, 어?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해야 할지, 예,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전지전능하시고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 저희는 부족합니다. 저희는 부족하오나 하지만 주께는 능치 못함이 없는 것을 알고 믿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머리를 이렇게 아프게 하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도 아니니까 따라가지 말라 하시는 감동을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머리를 아프게 합니까? 하나님이 자식을 양육하기 위하여서 이 어, 홀 엄마가 이렇게, 예? 어, 자식의 양육을 위해서 이렇게 죽도록 고생을 하는데 이천십이 년 십이월부터 시작했는 어, 식당 일용직 노동, 식당에 일하는 것 때, 식당에 일을 할 때도 이렇게 죽도록 아프게 했습니다. 머리를 이렇게 아프게 하고, 예, 이렇게 몸을 아프게 하고, 죄를 짓지 않으니까 이렇게 몸을 아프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들이 복받고, 예, 저와 제 딸에게는 아무런 열매를 주지를 않습니다. 예, 저와 제 딸에게는 열매를 주지를 않고요. 저와 제 딸을 봉사시키고 희생시켜서 자기들의 유익만 구하고 있습니다. 그 이 얼마나 악하고 나쁜 짓입니까? 그죠? 그 이들이 했는 이 행위는 하나님께서 다 낱낱이 다 기록을 해 놓으셨어요. 사람에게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난 다음에 심판이 있으리니 그 심판은 각 육신의 행한 대로 하신다고 하시거든요. 예, 그 심판은 각 육신의 행한 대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제 딸을 통하여서 세계 경제를 회복시키시겠다고 했지, 경인생을 저를 죽이고 경인생이 제 딸하고 천구백구십구 년생하고 세계 경제를 회복시킬 수 있느냐? 없어요. 우리 딸이 영국 유학 간다고 경인생하고 세계 경제를 회복시킬 수 있느냐? 없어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 길은 길이 아니니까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제 딸과 함께, 예, 경제, 무너진 세계 경제를 회복시키시겠다고 하셨거든요. 경인생하고, 예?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정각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죽이고 경인생과 기묘년생을 통하여서 무너진 세계 경제를 회복시키시겠다고 하신 적이 없어요. 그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왜냐고요? 경인생은 경제를 회복시킬 도구가 아니에요. 경인생은 총리를 하고 높은 자리에 있어서 저렇게 권력을 유지하면 할수록 인간들이 죽어가요. 육이오 전쟁이 나서 그렇게 많은 우리나라에 사람이 죽어갔듯이 지금 보세요. 전 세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가. 전염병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가. 이것만 봐도 경인생과 계사년생의 배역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한다고요, 이분들은.
그런데 그게 좋다고 전부 다들 따라가고 있어요. 그게 맞다고 그거 다 따라가고 있어요. 가든지 말든지 저는 신경 안 써요. 저는 저와 제 딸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갈 뿐이에요. 저는 하나님께서 저와 제 딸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저와 제 딸과 함께 갑니다. 미래를 향하여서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저희는 부족합니다. 예, 머리를 아프게 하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성령의 역사도 아니고 이건 악령의 역사니까 어, 따라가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 따라가면 영도 죽고 육도 죽고 다 죽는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따라가지 마라 하시는 감동을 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 지금 예, 반디캠으로 촬영하고 있는 지금 세 번째 영상. 자, 하나님 아버지 지금 예, 녹화 시간이 이제 예, 얼추 됐네요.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녹화 시간이 이제 십 분 지났는데요. 뭐 조금 더 할까요? 아니면 그만할까요? 그만하겠습니다. 예, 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허락하신 은혜 감사합니다.